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 소비자들의 특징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한국 시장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소비자들의 성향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필수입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면 사업에 큰 도움이 될 꿀팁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한국 소비자는 까다롭다. 한국 소비자들은 품질, 가격, 그리고 서비스까지 꼼꼼히 따져봅니다. 구매 전에 리뷰를 철저히 조사하는 것은 기본이죠. 그래서 제품이나 서비스의 신뢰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트렌드에 민감한 집단적 소비 경향. 한국 사람들은 트렌드에 민감하고 주변 사람들의 추천이나 유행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이 점을 활용해 SNS 마케팅과 입소문 전략을 세워보세요. 세 번째, 가성비와 가심비의 균형. 일상적인 소비에서는 가성비를, 특별한 순간에는 가심비를 중시합니다. 고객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상품을 제안하는 것이 좋겠죠? 네 번째, 편리함과 시간 절약을 중시. 바쁜 현대인들에게 시간은 금입니다. 빠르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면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디지털 활용 능력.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디지털 환경을 자랑합니다. 모바일 앱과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 활용해 소비자와 소통하세요. 이처럼 한국 소비자들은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점들을 잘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을 거예요. 더 많은 트렌드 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